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코인, 도지 등 암호화폐에 관심이 있으신 여러분들을 위해 거래하실 때 조금이라도 수수료 절약하시라고 해외 거래소 한 곳을 추천드리려고 해요. 다른 대형 거래소보다 더욱 쉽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투세븐빗. 투세븐빗은 다른 대형 거래소와 비교해보아도 장점이 뚜렷한데요. 투세븐빗은 0.01% 그리고 시장가는 0.02%의 저렴한 수수료로 바이비트나 바이낸스 그리고 비트겟 등 다른 거래소보다 부담없이 거래하실 수 있도록 수수료를 배려해드리고 있으며 24시간 한국어 상담 지원으로 부담없이 언제나 상담이 가능하며 200배의 레버리지가 가능해서 적은 자본으로도 큰 거래를 할 수 있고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원화 입출금 서비스까지 지원합니다. 현재 투세븐빗 이벤트 기간으로 첫 가입 시 100달러 무료로 받고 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가입 즉시 증정되는 100달러 증정 이벤트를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눌러서 회원 가입 창이 나왔다면 앞으로 투세븐빗에서 사용할 아이디와 휴대폰 번호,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OK를 적어주시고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2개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 눌러주면 끝. 뒤에 본인 인증이 끝나고 나면 24시간 이내에 회원가입이 승인됩니다. 회원가입이 승인되면 가입하신 계좌 지갑으로 이벤트 증정금 100달러가 입금되는데 200달러로 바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온도파이낸스, 새로운 투자의 지평을 열다. 투자의 세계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이제는 새로운 투자처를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기술과 연결하여 새로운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온도 파이낸스의 핵심은 RWA, 즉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것입니다. RWA는 부동산, 예술품, 채권 등 실제 자산을 의미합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이러한 자산을 블록체인 기반 토큰으로 변환하여 누구나 쉽게 투자할 수 있게 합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한국 투자자들에게도 매우 매력적인 플랫폼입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안전하고 투명한 투자 환경을 제공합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한국어 지원을 강화하여 한국 투자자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온도 파이낸스의 혁신적인 상품들 OUSG, OMMF, USDY. 온도 파이낸스는 투자자들에게 다양한 투자 상품을 제공합니다. 그 중에서도 OUSG, OMMF, USDY는 온도 파이낸스의 혁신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상품들입니다. OUSG는 미국 단기 국채에 투자하는 ETF와 유사한 상품입니다. OUSG에 투자하면 미국 단기 국채에 투자하는 것과 동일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OMMF는 머니마켓 펀드, MMF와 유사한 상품으로 단기 자금을 운용하는 데 적합합니다. USDY는 미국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을 최소화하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적합합니다.
OUSG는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 미국 단기 국채는 안정성이 높은 자산으로 알려져 있으며 OUSG는 미국 단기 국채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합니다. OMMF는 단기 자금을 효율적으로 운용하고자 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OMMF는 시중 금리보다 높은 수익률을 제공하며 투자금을 자유롭게 입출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USDY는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을 최소화하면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적합합니다. USDY는 미국 달러와 1대1로 연동되어 있으며 미국 달러를 기반으로 발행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합니다. 또한 USDY는 온도 파이낸스 플랫폼에서 다양한 DeFi 서비스에 활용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추가적인 수익 창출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온도 파이낸스, 꾸준한 성장과 밝은 미래. 온도 파이낸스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그 미래는 매우 밝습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설립 이후 꾸준히 성장해 왔으며 현재는 RWA 시장을 선도하는 플랫폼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온도 파이낸스의 총 예치자산 규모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사용자 수 또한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온도 파이낸스의 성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RWA 시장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으며 앞으로 더욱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온도파이낸스는 RWA 시장을 선도하는 플랫폼으로서 시장의 성장과 함께 더욱 큰 성장을 이룰 것으로 기대됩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혁신적인 기술력과 뛰어난 사업 역량을 바탕으로 꾸준히 성장해 왔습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앞으로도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서비스 개선을 통해 사용자들에게 최고의 투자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RWA 시장의 성장과 함께 온도 파이낸스는 더욱 크게 성장하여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투자 기회를 제공하는 선도적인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In the world of finance, navigating the regulatory landscape is crucial. Ondo Finance Coin understands this well and has taken significant steps to ensure compliance with all relevant regulations. This commitment not only helps in building trust, but also ensures long-term sustainability. Additionally, security is a top priority. Advanced encryption technologies and multi-layered security protocols are in place to protect user assets and data. By focusing on regulatory compliance and robust security measures, Ondo Finance Coin aims to provide a safe and reliable platform for its users.
In a crowded market, standing out is no easy feat. Yet Ondo Finance Coin has managed to carve out a unique space for itself. Its key strengths lie in its user-centric approach, innovative features, and unwavering commitment to transparency. By continuously evolving and adapting to user needs, Ondo Finance Coin offers a competitive edge that few can match. This adaptability, coupled with a strong community focus, ensures that it not only survives, but thrives in the competitive landscape. Like any investment, Ondo Finance Coin comes with its own set of risks. It's important to be aware of market volatility, regulatory changes, and technological challenges. However, by staying informed and making well-researched decisions, investors can navigate these risks effectively. For more detailed information, always refer to official resources and consult with financial advisors. Being well-informed is the key to making sound investment choices.